아리랑
아이씨야! 아, 좋다!
네, 피아노 솔로입니다. 얼씨구!
아이고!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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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니 심리도 못하고 달려간다. 아,
아이시고.
얼씨구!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지 아리랑 아리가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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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잘 가시오. 네, 프로젝트 앙상블.
련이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잘한다.
최대한 저희가 관객분들하고 저희하고 동시에 알면서 소통할 수 있는 음악을 많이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만 알고 있는 음악을 관객분들한테 한다 해서 관객분들이 받아주시고 즐거워하시지 않으니까 저희는 남녀노소 나이를 불문하고 좀 소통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가장 강해서 이번 무대를 짧은 기간이었지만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고요. 앞으로 이제 아무래도 국악대도 이제 아버지 세대에서 저희 나이대로 오는 건 확실합니다. 저희 나이대로 많이 왔다 느껴지고 저희가 활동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런 방금 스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곡의 재해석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저희도 앞으로 이런 곡을 좀 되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편하게 받아들이셔야 되잖아요. 저희도 계속 악곡 공부를 하고 편곡을 거치고 좀 더 어떻게 쉽게 쉬우면서도 귀에 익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저희 팀은 다른 팀과 다르게 저희 팀 내에서만 작곡가가 세 명 있습니다. 악기를 하면서 작곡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그래서 다른 팀들보다는 경쟁력이 좀 있다고 제가 생각됩니다. 삼월, 삼월에 서구 빛골 그 전수관에서 저희가 자, 그 프로젝트 앙상블의 목연이라는 프로젝트로 지금 삼월에 공연을 하나 할 계획입니다.
음, 음.
그때는 지금 프로그램과 좀 달리 곡목을 바꾸고 스토리가 좀 있게끔 연관을 짜서 공연을 할 계획입니다. 삼월달.
연에 대해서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연.
저희 프로젝트 앙상블 련의 련자가 있다 련입니다.
아.
젊은 사람들끼리 마음이 있다고 눈이 있다고 눈이 맞고 마음이 맞고 호흡이 맞아서 만든 팀입니다. 저희가 활동한 지는 오래됐지만 이렇게 정식적으로 활동을 한 지는 올해부터 다시 열심히 시작하려고 마음 먹었던 팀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큰 무대나 어디서든 저희를 더 많이 뵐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